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살펴볼 자료는 바로 스티브잡스 불꽃 같은 삶과 고통스러운 선택에서 가져온 내용입니다.
네, 세상을 바꾼 혁신가 스티브잡스. 그의 삶과 또 그의 건강에 대한 그 결정들을 좀 깊이 보려고 합니다.
맞아요. 그의 천재성도 그렇지만 그 생사의 갈림길에서 내렸던 선택들, 이게 우리에게 뭘 시사하는지 한번 파헤쳐 보죠. 특히 그 기술 혁신의 아이콘이었잖아요. 근데 왜 초기에 현대 의학 치료를 미뤘을까? 이 부분이 참 궁금해요.
네, 바로 그 지점이죠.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잡스가 1955년에 입양돼서 평범한 가정에서 자랐다고 하죠. 근데 어릴 때부터 기계에 뭔가
남다른 호기심이 있었어요. 재능도 보였고요.
그러다가 스티브 워즈니악을 만난 게 결정적이었죠.
네, 맞아요. 1976년에 두 사람이 잡스 부모님 집 차고에서 애플 컴퓨터를 시작하잖아요.
아, 그 유명한 차고 창업 스토리.
네. 심지어 잡스는 자기의 폭스바겐 밴을 팔고 워즈니악은 그 공학용 계산기를 팔아서 자금을 마련했거든요.
정말 대단하네요.
그리고 1984년에 맥킨토시. 이건 뭐 그야말로 센세이션이었죠. 그래픽 사용자 인터페이스라는 게 그때는 정말 혁신이었으니까요.
네, 컴퓨터 사용 방식을 완전히 바꿔놨죠. 근데 여기서 진짜 예상치 못한 반전이 일어나잖아요.
아, 1985년.
네, 본인이 공동 창업한 애플에서 쫓겨나는 거죠.
참 아이러니한 상황이죠.
그렇죠. 근데 여기서 주저앉지 않고 넥스트 컴퓨터를 세우고 또 동시에 픽사도 인수하잖아요. 조지 루카스한테서.
맞아요. 픽사 인수가 진짜 신의 한 수였죠. 토이스토리가 완전 대성공을 거두면서 세계적인 스튜디오가 됐고요.
정말 놀라운 재기예요. 포기를 모르는 사람 같아요.
그리고 운명처럼 경영난에 빠졌던 애플을 1997년에 넥스트를 인수해요.
그러면서 잡스가 다시 애플로 돌아오게 되는 거죠. 임시 CEO로.
네, 그 이후는 뭐 우리 모두가 아는 대로입니다. 아이맥, 아이폰, 아이패드. 진짜 세상을 뒤흔든 제품들이 막 쏟아져 나왔죠.
이런 엄청난 성공 뒤에는 그의 독특한 성격, 그 추진력이 있었겠죠. 그 현실 왜곡장이라는 말도 있잖아요.
예, 강력한 의지, 타협하지 않는 성격, 이게 다 연결되어 있다고 봐야죠.
바로 그 지점에서 2003년에 그의 삶에 또 다른 큰 변화가 찾아옵니다.
네, 건강 문제죠. 췌장에서 종양이 발견된 거예요.
근데 이게 일반적인 췌장암하고는 좀 달랐다고요?
맞아요. 매우 드물고 진행이 훨씬 느린 신경 내분비 종양이었어요. 그래서 사실 초기 수술만 받았다면 완치 가능성이 꽤 높았다고 하죠.
아, 가능성이 높았다. 근데 여기서 그의 선택이
가장 논쟁적인 부분이죠. 의사들은 당장 수술하자고 했는데 이걸 거부하고 무려 9개월 동안 대체의학에 매달린 거예요.
9개월이나요? 어떤 방법들을 썼나요?
뭐 극단적인 과일, 채소 위주의 식이요법. 자료 보니까 동료들이 그러는데 당근을 너무 많이 먹어서 피부가 주황색이 될 정도였다고.
와, 정말 극단적이네요.
네.
그리고 단식, 장세척, 침술, 명상, 심지어 심령술사 도움까지 받았다고 해요.
주변에서는 말리지 않았을까요? 9개월이면 상당히 긴 시간인데.
물론 우려하고 설득하는 사람들이 있었겠죠. 근데 워낙 자신의 직관, 그 신념이 강했던 사람이라 뭐 내가 먹는 음식이 내 몸을 치유할 수 있다고 믿었다, 뭐 이런 말도 했고요.
아, 그 강한 신념이 혁신을 이끌었지만 어쩌면 여기서는
그렇죠. 그게 바로 양날의 검이었을 수 있다는 거죠. 현실 왜곡 능력이 제품 개발에는 통했을지 몰라도 의학적 현실 앞에서는 다른 결과를 낳은 걸 수도.
결국 9개월 뒤인 2004년에 수술을 받긴 받았는데 그때는 이미 암이 퍼졌을 가능성이 커진 상태였다는 거군요.
네. 훗날 전기 작가 월터 아이작슨한테 그때 바로 수술했어야 했다고 후회하는 마음을 내비쳤다고 전해지죠. 참 안타까운 대목이에요.
정말 너무 안타깝네요.
네. 그 후로 2009년에 간 이식 수술도 받고 계속 현대의학의 도움을 받았지만 건강은 계속 나빠졌어요.
결국 2011년 8월에 CEO 자리에서 물러나고
두 달 뒤인 10월에 56세라는 너무 이른 나이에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이 결정 하나가 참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드네요. 개인의 신념과 그 과학적인 의학적 조언 사이의 균형.
네, 정말 어려운 문제죠. 우리에게도 중요한 질문을 던져주는 것 같아요.
그의 삶을 보면 정말 배울 점이 많잖아요. 자신을 믿는 용기, 실패에도 다시 일어나는 그 회복력, 디테일에 대한 집착 같은 것들.
맞습니다. 그런 강점들이 세상을 바꾼 원동력이었죠. 자료에서도 그런 점들을 분명히 보여주고요.
동시에
동시에 이 경험은 대체의학이나 건강한 생활 습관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게 필요한 의학적 치료를 대신할 수는 없다는 걸 보여주는 거죠. 잡스의 그 현실 왜곡장이 의학 앞에서는 통하지 않았던 걸지도 모르겠습니다.
스탠포드 졸업 연설에서 남긴 말 있잖아요. 늘 갈망하고 늘 우직하게 Stay hungry, stay foolish.
네.
그의 도전 정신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말이죠.
네, 정말 유명한 말이죠.
하지만 그의 마지막 선택을 보면 어쩌면 우리에게 다른 지혜도 필요한 게 아닐까 싶어요. 뭐랄까, 건강 문제 앞에서는 늘 현명하고 늘 신중해야 한다 이런 교훈 말이죠.
네, 정말 중요한 지적입니다. 혁신적인 사고와 믿음도 중요하지만 현실적인 건강관리와의 균형, 이게 참 어려운 숙제 같아요.
여러분께서는 이 둘 사이에서 어떻게 자신만의 균형점을 찾아가고 계신가요? 한번 스스로에게 이 질문을 던져보시면 좋겠습니다.